안녕하세요, 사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슬라임, 클리어 slime을 가지고 왔어요. 어, 묵쫀 클리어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좀 기포를 되게 오랫동안 빼줬거든요. 요거는 제가 심심할까봐 한번 파츠를 넣어봤어요. 그러면 한번 요것부터 만져볼게요. 음, 조금 뿌옇죠? 오, 풀기가 정말 하나도 없어요. 기포를 한 일주일 넘게 빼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십 일 정도는 빼준 상태인데 상온에서 보관했습니다. 요렇게. 응? 아니야, 아니야. 아, 좋아요. 제가 클리어 베이스 좀 묵직하게 한번 만져보고 싶었거든요. 기포 차는, 차고 있는데 찢김이 살짝 있는데 아모스 풀은 살짝 찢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손에 정말 하나도 안 붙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조금 저한테 있어서는 성공인 것 같아요. 기포가 너무 빨리 차. 제가 바풍을 잘 못해요. 뭔가 요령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기포가 벌써 이만큼 찼다니.
진짜 이거 기포 빼는 데는 십 일 넘도록 걸렸는데 순식간에 진짜 일 분도 안 돼서 이렇게 기포가 찬 것 같아요. 너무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좀 클리어는 그런 점들이 아쉽지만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음, 왜냐, 왜냐면은 갑자기 벚꽃이 생각났어요. 뜬금없이 벚꽃이 생각났는데 벚꽃은 빨리 지고 빨리, 아, 빨리 피고 빨리 지잖아요. 상관이 좀 없나? 초록색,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글리터도 한번 넣어볼게요. 이 옆에 보니까 그거 생각나요. 어렸을 때 이렇게 호호 불면은 여기 이렇게 모양, 모양 남기고 뭐지? 뭐 물감 같지만 모양 만들어지는 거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근데 어쨌든 그거 어렸을 때 했던 거가 생각이 나네요. 되게 재밌었는데. 너무 그 처음에 딱 투명했을 때 그 늘리는 그 쾌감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너무 빨리 좀 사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슬픈데 이건 그냥 딱 기본 슬라임. 제가 진짜 좀 댕댕하게 만들었거든요. 저는 살짝 용암손이기도 하고 정말 묵직한 클리어를 만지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한 건데 어, 그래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비율은 제 맘대로 비율이었어요. 처음에는 분명 뭔가 특정한 비율이 있었는데 만들다 보면은 아시죠? 막 만들다 보면은 그냥 자기 <laughs> 맘대로 하게 되는 그런 거, 나, 저만 그런가요?
음. 벚꽃이 요즘에 한창 피고 있는데 딱 그 느낌, 그 색깔인 것 같아요. 근데 뭐 기본적으로 뭐 파츠가 들어간 것도 아니고 뭐가 딱히 들어간 것도 아니어서 정말 기본적인 슬라임이긴 한데요. 저는 그냥 슬라임이 좋아요. 꽈리를 한번 들어볼까? 이제 얘는 가고 그 다음에 얘 이거 바로 만져볼게요. 얘는 클리어 좀 남았던 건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물감이 있습니다. 음, 제가, 제가 이렇게 된 거 알았는데도 그냥 어차피 내가 만질 거니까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헉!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이게 진짜 투명할 때가 예쁘네요. 뭔가 내, 내 생각인가? 왜 이렇게 화질이 이상하지? 지금 뭐 진짜 예쁜데 화질이 좀 엄청 투명하잖아요. 물론 얘가 보이지만. 음. 이거 이렇게 한 손으로 하는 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얘를 한번 만져볼게요. 얘 똑같은 클리어예요. 그래서 클리어 한번 빼보고 오잉? 뭐야? 클리어 사랑해. <laughs> 갑자기 고백했어요, 저. 저 클리어 되게 좋아하거든요. 요즘에는 아모스, 아, 아모스가 아니라 요즘 글로우에 되게 푹 빠져있긴 한데 진짜 저는 그래도 투명한 클리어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클리어류만 되게 많이 찾아보고 찾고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얘인데 너무 조그맣죠?
여러분 봄이에요. 봄이 찾아왔어요. 봄 너무 예쁘다. 별거 아닌데 되게 예뻐요. 뭐야 이거? 봄입니다. 이거 되게 많았으면은 좀 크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생각해보니까 다 핑크색으로 제가 만들었네요. 얘는 이거 같이 넣어서 만져볼게요. 이렇게 좀 더 잘 늘어나겠죠? 그래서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과 어, 요거는 이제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? 벚꽃 슬라임 같이 이렇게 만져봤는데 어떠셨나요? 어, 이게 계속 시간이 지나면 좀 풀기가 올라오기도 하네요. 좀 이렇게 녹아서 시간이 온도 때문에 그런가. 음! 제가 글루를 사게 되면 한번 슬라임 만들기를 올려볼까 하는데 어떠신가요? 여러분 다음 슬라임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